빅브로님, 아이디어 정하셨어요?
정했는데 이미 비슷한 아이디어가 있네요. 보니까 특허 등록도 되어 있고 리뷰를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괜찮네요.
결제하겠습니다.
컷!
아까 아이디어 제품 도착했나요?
헉! 받았습니다. 제 직업을 살려서 한번 리뷰해 보겠습니다.
준비 중. 잘 포장이 되어 있죠?
오, 되게 좀 약간 아기자기 귀여운 것 같아요.
네, 색깔이 저는 초록색이 더 마음에 듭니다. 이름은 이게 센서비, 센서비고요. 네, 자동으로 치, 치약이 나오는 칫솔인 겁니다. 자, 뒷면을 보시면 이 치약을 충전하는 방법과 이 헤드를 교체하는 순서가 이제 각각 나와 있습니다. 에어 펌핑으로 들어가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또 이게 한국 특허, 중국 특허가 받아져 있네요.
네, 그렇더라고요. 이따가 특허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품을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보시면 이게 항균 제품으로 이제 이건 참숯, 이거는 일반 헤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총 세 개의 헤드가 들어가 있는 그런 구조고요. 이게 헤드를 이렇게, 이렇게 분리해서 바꿀 수 있는 거고요.
아,
네, 여기 보시면 이제 관통되어 있는 부분이 있죠. 여기를 통해서 치약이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가 바로 이제 공기 펌프. 이렇게 몇 번 하면 안 들어가요.
아,
잘 들어보시면 네, 이렇게 소리가 나죠.
아,
여기를 통해서 치약을 넣는 거라고 합니다. 여기 사이로 치약이 나오는 그런 제품입니다. 제가 치약을 준비를 했죠. 상표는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안 가리신 거 아니에요?
아, 네. 모자이크 처리 해주실 거고요. 치약을 넣으면 오, 쉽게 잘 들어가네요.
어,
네. 제품 설명을 보면 손 같은 데다가 문지르면 치약이 안 나온다 그래요.
네,
그럼 언제 치약이 나오느냐?
네.
치아에 부딪혀 있을 때.
아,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인공지능 에이아이 시대 치아를 감지를 한다고 하죠. 아마 제 생각에는 이 이제 이 높이 부분에서 이제 움직일 때는 치약이 안 나오는데 이 흰색 부분에 닿아야 이제 치약이 나오는 걸로 예상이 됩니다.
아, 아,
한번 사용해 볼까요? 컷! 그립감도 이거 좋고 이게 또 첨단 감지 센서로 손에 문지르면 거품이 안 나죠.
안 나와요.
예. 근데 치아를 감지하면 이제 거품이 나는 거죠. 공기를 좀 넣고, 오, 치약 맛이 나요. 처음에 치약이 없는 상태의 칫솔을 문지르는 게 좀 부담스럽긴 했는데 금방 나네요.
그렇죠.
치약 나오는 데 있죠?
네.
어금니를 강하게 때립니다. <laughs> 이게 어금니에 너무 걸려요.
아,
어, 이거 치약이 자꾸 새나와.
준비 중. 어, 양치를 하고 보니까 개운하네요. 저는 지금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게 편리하다는 점, 그리고 하나만 들고 다녀도 된다는 점. 어떻게 보십니까, 이거?
저는 개인적으로 상시로 쓰기엔 좀 불편하지만 뭔가 이벤트가 있을 때마다는 그냥 편하게 들고 가긴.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요. 이게 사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불편해요. 지금 안에 이게 좀 딱딱해, 딱딱해서.
아,
그래서 매일 쓰기는 조금 곤란할 수 있는데, 이게 가끔 이제 여행 갔을 때, 그거 좀 잠깐 좀 참을 수 있으니까.
그쵸. 그쵸.
예.
네, 그거는 뭐
그럴 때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가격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조금, 조금만 낮춰주시면 너무 네, 조금만 낮춰주시면.
네, 가격이 조금 비싸죠? 아, 이게 지금 매, 네고왕은 아니고요, 이거. <laughs>
그러니까 만약에 치, 치약까지 여기 들어있다.
아, 치약을 세트로, 선, 사은품으로.
네, 세트로. 그리고 조금 이런 결속하는 이런 느낌이나 이런 게 조금 더 딱 들어맞는 느낌?
음, 음, 네.
그런 게 좀 이게 첨가가 되면 삼만 원을 내더라도 살 것 같아요. 하나 정도는.
네. 이게 리필용이 아직 출시는 안 됐는데 팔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 그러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리필용이 두 개에 팔천 원.
저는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디자인이 조금 좀 약간 너무 투박하지 않나.
아, 투박하다.
네.
컷! 안녕하세요, 빅브로입니다. 네, 저희가 함께 리뷰해봤던 치약 토출 칫솔과 관련하여 등록된 특허들이 있어서 이 특허들에 대한 내용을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이 특허는 이제 등록 특허이고요. 등록 특허 공보에서 등록 일자가 나와 있죠. 이천십사 년 팔월 이십칠일 이때 등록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발명의 명칭 나와 있죠. 니플 및 이를 이용한 치약 토출 칫솔. 보통 및으로 이게 나-, 나눠져 있으면 니플에 관한 특허와 치약 토출 칫솔에 관한 특허가 이제 같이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표도 도 팔이 이제 본 발명의 대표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특허 청구 범위가 나와 있죠. 특허 청구 범위는 이제 이 배경 기술 부분이 있죠. 이 배경 기술은 무엇이냐, 이제 기존 이 특허가 출원됐을 때 기존에 어떤 발명들이 있었는지, 어떤 기술들이 나와 있었는지에 대한 종래 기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특허가 좀 특이하게 종래 기술로 특허를 먼저 설명을 해놨습니다. 도 일부터 도 육까지는 종래 기술에 관한 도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도 칠부터는 이제 본 발명의 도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가장 발명을 쉽게 볼 수 있는 도면을 먼저 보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네, 먼저 도면을 보시면, 어, 치약 토출 칫솔과 거의 유사한 내용이 나와 있죠. 네, 쭉 보면은 종래 기술인데 종-, 지금 나와 있는 제품과 거의 유사하죠. 어떤 부분에 특징이 있느냐, 이제 본 발명은 여기 나와 있는 네, 이 부분에서 차이가 있는 특허 내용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같은 경우는 치약이 나오는 부분이고요. 여기가 치약이 이동하는 통로입니다. 도 십에 나와 있는 네, 이 부분, 이 두께가 티 일과 티 이로 다르죠. 중앙 부분이 더 두껍고 가장자리 부분이 더 얇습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한 걸로 이 본 발명은 특징을 인정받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특허 청구 범위가 특허의 권리 범위를 확정하는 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청구항 일 항 같은 경우는 이제 니플에 관한 특허를 낸, 특허를 청구를 한 겁니다. 일반적으로 특허를 내셨다면 대부분 이 청구항 사 항과 같이 치약 토출 칫솔, 이 칫솔에 대해서만 특허를 냈을 겁니다. 근데 이 발명은 치약 토출 칫솔은 물론 헤드 부분에 해당하는 이 니플에 대해서는 특허를 냈죠. 이렇게 한, 낸 이유는 이제 니플이 더 작은 부분을 얘기하는 거고 이 발명의 특징이 되는 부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헤드부를 새롭게 이제 교체 형식으로 팔, 판매를 하더라도 이제 이 특허권을 계속 적용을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상당히 특허가 권리 범위를 촘촘하게 잘 작성을 한 걸로 저는 판단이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 특징을 컴팩트하게 잘 설명을 하고 있는, 네, 상당히 권리 범위가 넓게 인정될 수 있는 특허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청구 범위가 짧으면 짧을수록 더 권리 범위는 넓다. 이 니플에 관한 이 특허 때문에 이게 꼭 칫솔이 아니더라도 예를 들어 뭐 구두 닦기처럼 내용물이 나오게 되는 그런 것들도 이 특허의 권리 범위에 해당하게 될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네, 청구항 사 항 같은 경우는 이 치약이 들어가서 나오는 칫솔에만 이 권리 범위가 해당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특허는 이 청구항 일 항에 의해서 권리 범위가 상당히 넓게 인정되었다고 보여집니다. 또 다른 특허는, 네, 두 번째 특허 같은 경우는 또 다른 특징을 별건으로 또 출원했다는 의미에서 네, 상당히 권리 범위에 힘을 썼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같은 경우는 펌핑 장치, 이 펌핑 장치의 펌핑 볼과 이, 이 니플에 포함된 이 절개부에 관련된 서로 비교하는 내용의 특허 내용이 나, 나와 있죠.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앞에 있는 니플도 포함하고 펌핑 장치도 포함하게 작성할 수밖에 없었다는 점이 인정됩니다. 따라서, 어, 이 당시에도 이 관련된 특, 특허의 특허권을 이제 촘촘하게 잘 작성을 하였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컷! My!Dea는 참여형 컨텐츠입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아이디어가 필요합니다.